경주의 팔백 미터 제주의 금요경마 일 경주 열 마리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대박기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 이 위권의 사 번 캐논공주, 인코스 이 번 거국명령 빠르게 도약해 나서면서 이 번 거국명령이 선두로, 바깥쪽 사 번 캐논공주와 외곽으로 육 번, 칠 번, 십 번 세 마리가 삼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안쪽 이 번 거국명령 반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사 번 김홍곤의 캐논공주, 삼 위권 밀려있는 육 번 아카산이, 그 뒤편 칠 번 칸모루아, 안쪽에서는 오 번 대박기운이 오 위권 유지한 채 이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, 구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사 번 캐논공주, 안쪽에서 힘을 내고는 이 번 거국명령, 바깥쪽 오 번 대박기운, 이번 경주 관심마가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칸모루아, 안쪽에서는 오 번 대박기운이 맞선 가운데 그 안쪽 사 번 캐논공주가 삼 위권으로 밀려나갑니다. 선두는 오 번 대박기운, 전현주 기사께 첫 호흡을 맞추는 오 번 대박기운이 종반 선두 일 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칠 번 칸모루가 이 위, 삼 위는 사 번 캐논공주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칠 번 칸모루와 안쪽 오 번 대박기운이 근소하게 오 번, 칠 번, 팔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의 팔백 미터 제주의 금요경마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한가운데서 칠 번 강한용맹, 바깥쪽 구 번 금촌대박 빠른 출발로 칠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삼 위권에 일 번 고동소리가 근소하게 삼 위권 가담했고 바깥쪽 팔 번 붉은 등불, 외곽으로 십 번 광해대부까지 선입권에 자리하면서 구 번, 칠 번, 일 번, 팔 번, 십 번 그들을 중위권의 안쪽 삼 번 양봉제비, 하위권의 안쪽 이 번 승전가도와 최하위에는 육 번 고출력이 크게 처져 있습니다. 선두 구 번 금촌대박 사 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강한용맹과 안쪽 일 번 고동소리, 칠 번, 일 번 두 마리가 이 위권 접전 펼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선두는 구 번 삼세 한 마리인 구 번 금촌대박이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강한용맹과 다시 한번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일 번 고동소리, 바깥쪽 오 번 초석의 근소하게 삼, 사 위권에 십 번 광해대부와 맞섭니다. 바깥쪽 육 번 고출력과 안쪽 십 번 광해대부가 삼, 사 위권 접전. 선두는 구 번 금촌대박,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구 번 금촌대박이 크게 앞서 있고 단독 이 위는 칠 번 강한용맹, 안쪽에서는 육 번 고출력이 삼 위권에 도약했습니다. 구 번, 칠 번, 육 번, 구 번, 칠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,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구경 제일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를 달리기 시작하는 열한 마리 말들입니다. 초반에는 구 번 백팔 번 이성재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남해여걸도 함께 선두 싸움 벌이고 있고 안쪽에서 사 번 영광의 로즈 진겸 기수와 함께 앞서기 시작합니다. 초반에는 사 번 영광의 로즈가 진겸 기수와 선두 잡고 있습니다. 그 뒤를 따라서 십일 번 남해여걸과 최시대 기수가 따르고 있습니다.
사 번 영광의 로즈 그리고 십일 번 남해역을 두 마리의 선두 싸움, 그 뒤에는 구 번 백팔 보은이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대성돌풍 그리고 이 번 황후여장군, 칠 번 트릭스터가 따르고 있고 삼 번 원더풀 리지 그리고 육 번 위라이크머니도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. 팔 번 네옴시티와 십 번 다이아메이트 뒤쪽에서 출발하고 있고 바깥쪽 위치에 있습니다. 가장 뒤에는 오 번 월드메이드 캣이 있습니다. 마지막 코너 지났습니다. 이제 직선 주로입니다. 사 번 영광의 로즈 진겸기수와 함께 여전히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삼 번 원더풀 리지와 십일 번 남해여걸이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영광의 로즈 삼백 미터 남은 지점입니다. 안쪽에 삼 번 원더풀 리지도 속도를 내면서 선두를 추격하고 있고 안쪽에서 오 번 월드메이드캣 삼 위 달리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이 번과 십 번이 따르고 있고 앞에서 삼 번 원더풀리지 모준호 기수와 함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원더풀리지가 앞서서 선두 잡고 있고 그 뒤에는 오 번 월드메이드 캣이 따르고 있습니다. 삼 번 원더풀리지 앞서가면서 결승선까지 가장 빠르게 도달합니다. 그리고 오 번 이어서 이 번이 도착합니다.
경주거리 구백 미터 제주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청마여제, 바깥쪽으로는 육 번 마고여신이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사 번 명성제일이 따라붙고 안쪽으로 일 번 대륙질주가 가세합니다. 이 번, 사 번 그리고 외곽 쪽으로는 구 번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대륙질주가 선두군에 앞서면서 이 번 청마여제와 일 번 대륙질주 앞서고 있고 외곽 쪽 구 번 상명의 힘이 선두군에 가세하고 선두를 잡습니다. 구 번 상명의 힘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번 청마여제와 일 번 대륙질주, 바깥쪽에서는 사 번 명성제일까지 이 위 삼, 그 뒤쪽에서는 삼 번, 팔 번, 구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상명의 힘 잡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를 따라갑니다. 바깥쪽에 있는 사 번 명성제일이 역주가 돋보이면서 멍, 사 번 명성제일이 안쪽 일 번, 이 번과 이 위 삼을 펼칩니다. 선두는 구 번 상명의 힘 여전히 앞서면서 이끌고 있고 이 번 청마여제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선두군에 앞섭니다. 이 번, 구 번 싸움에 외곽 쪽 사 번 명성제일 따라붙습니다. 안쪽 구 번 상명의 힘 조금씩 밀리면서 이 번 청마여제와 바깥쪽에는 사 번 명성제일 두 마리 싸움으로 이어집니다. 이 번, 사 번 두 마리 접전, 그 뒤쪽에서 오 번 엘리트가 안쪽을 파고들고 구 번 상명의 힘 다시 가세합니다. 선두 이 번 청마여제, 그러나 안쪽 오 번 엘리트 역주가 돋보이고 사 번이 안쪽 오 번과 이 위 싸움, 이 번, 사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부산 경남 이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사 번 플라잉 아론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바깥쪽 말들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칠 번 어메이징 무브와 팔 번 일망블루, 바깥쪽 십 번 트러블메이커 세 마리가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. 가장 안쪽에 칠 번 어메이징 무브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여전히 바깥쪽에서 박빙의 접전을 벌이고 있는 십 번 트러블메이커와 팔 번 일망블루, 이마신 뒤에서 십일 번 영광의 퍼스트가 단독 사 위로 뒤쫓습니다. 오 위는 오 번 하이레전드, 육 위는 이 번 해피노던, 칠 위는 삼 번 슈퍼카늘, 팔 위는 구 번 스토미데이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칠 번 어메이징 무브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십 번 트러블 메이커와 팔 번 일망블루 세 마리가 여전히 선두권에서 어깨를 싸움을 벌이면서 세 마리의 접전 상황, 여기에 십일 번 영광의 퍼스트가 여전히 단독 사 위로 선두그룹 네 마리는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십 번 트러블메이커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는 이, 삼 위로 밀려있는 칠 번 어메이징 무브와 팔 번 일망블루, 이때 외곽에서 십일 번 영광의 퍼스트가 이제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오면서 바깥쪽 이 위 자리를 노립니다만 아직까지는 근소하게 사 위권입니다. 선두는 십 번 트러블메이커 다실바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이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 싸움에서 팔 번 일망블루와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육 번 럭키 히트 걸음이 좋습니다. 십 번 트러블메이커와 이 위 싸움 안쪽 팔 번 한가운데 육 번, 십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, 팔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아신, 삼 번 별빛여제, 외곽쪽으로 구 번 금빛킨, 십 번 용병신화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구 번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십 번까지 가세를 하고 뒤쪽에서는 칠 번 비룡신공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삼 번 별빛여제, 구 번 금빛킨, 십 번 용병신화까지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칠 번 비룡신공, 이 번 아신이 그 뒤에서 사, 오 위를 유지하고 있고 일 번이 중이름, 뒤쪽에서는 오 번, 사 번, 팔 번, 육 번이 따라붙습니다. 삼 번 별빛여제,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는 구 번 금빛킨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용병신화까지 초반 이후 중반까지 계속해서 세 마리 앞섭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별빛여제 조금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습니다만 구 번, 십 번 따라붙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이 번 아신과 칠 번이 칠 번 비룡신공이 계속 사, 오 위권 유지합니다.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삼 번 별빛여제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구 번 금빛퀸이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그 안쪽으로 이 번 아신 치고 나오면서 이 번 아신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선두는 삼 번 별빛여제 잡고 있고 구 번 금빛퀸이 그 뒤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, 구 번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이 번 아신과 외곽쪽으로는 칠 번 비룡신공이 거리를 좁힙니다. 삼 번 별빛여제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구 번 금빛퀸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구 번이 따라붙습니다. 이 번 아신이 단독 삼 위까지, 삼 번 별빛여제와 바깥쪽에는 구 번 금빛퀸 두 마리 싸 삼 번 구 번 접전에 이 번 삼 위까지 삼 번 구 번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면서 부산 경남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 팔 번 스카이 영웅과 육 번 문마구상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였던 일 번 은성 챔피언, 바깥쪽으로 사 번 원더풀 케이렌과 삼 번 오버더 트리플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은성 챔피언의 오른쪽 자리 이 위권에 올라서 있는 삼 번 오버더 트리플 데뷔전 칠 위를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 일 번 은성 챔피언과 삼 번 오버더 트리플 두 마리 반마신차, 여기에 따라 붙는 오 번 스프릿 파이터가 바깥쪽에서 삼 위입니다. 사 위는 가장 외곽 사 번 원더풀 케이렌, 네 마리가 일 마신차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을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
오 위권에는 안쪽 이 번 최강총알, 바깥쪽으로 팔 번 스카이 영웅이 따라붙어 있습니다. 칠 위는 칠 번 앨리스 마린. 이제 사 코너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은성 챔피언과 바깥쪽 삼 번 오버더 트리플, 오 번 스프릿 파이터, 여전히 세 마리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고 가장 외곽에는 사 번 원더풀 케이렌 여전히 사 위권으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 일 번 은성 챔피언과 삼 번 오버더 트리플 두 마리가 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오 번 스프릿 파이터, 직전 경주 이 위를 기록했던 말, 가장 외곽에서는 사 번 원더풀 케이렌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. 작은 말인 사 번 원더풀 케이렌 바깥쪽에서 이제 삼 위권까지 부상에 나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는 삼 번 오버더 트리플, 외곽 주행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 경주 서승훈 기수와 함께 우승을 향해 갑니다. 삼 번 오버더 트리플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사 번 원더풀 케이렌, 삼 번, 사 번, 오 번.
경주의 천 미터 제주의 금요경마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말선두 팔 번 우당대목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이 위권의 사 번 천하재패 근소하게 선입권 전개를 펼치고 있고 그 안쪽 일 번 노을질주가 삼 위권에 바깥쪽 구 번 진격의 힘과 안쪽 이 번 성산황후 두 마리가 중위권에 자리했고 최외곽으로 칠 번 쾌재, 하위권에 십 번, 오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하적 팔 번 우당대목 삼 세 마필 타조 문현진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. 반마신 자격 제조표는 바깥쪽 김댕세 칠 번 쾌재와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고 인코스 사 번 천하재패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일 번 노을질주 최고 레이팅의 노을질주와 그 외곽 쪽 구 번 진격의 힘이 근석에 오 위권 밀려있습니다. 안쪽 팔 번, 칠 번 두 마리 마필의 접전 사 코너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. 타조 문현직세 팔 번 우당대목과 바깥쪽 칠 번 쾌재, 거리차는 반마신차 팔 번, 칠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 순으로 직선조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쾌재와 안쪽에서는 팔 번 우당대목이 앞선 가운데 인코스 이 번 성산하고 바깥쪽 일 번 노을질주까지 팽팽합니다. 이 위권에 세 마리가 뭉친 가운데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사 번 천하재패 이번 경주 간신마 삼 연승 도전에 나섰습니다. 삼세마인 사 번 천하재패 승급전을 사 번 천하재패가 우승으로 장식할 수 있을 것인지 안쪽 팔 번 우당대목이 이 위로 밀려있고 선두는 사 번 천하재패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. 선두는 사 번 천하재패, 이 위는 팔 번 우당대목, 사 번, 팔 번, 이 번.
부산경남의 사경주 혼합 사 등급 외국산 마들의 루키 경주 천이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일 번 나이스빅맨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이 번 벌마의 전사, 두 번의 경주 모두 선행으로 순위권을 기록했던 말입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크레이지칸과 외곽의 칠 번 나야나가 삼 위권 따라 붙으면서 세 마리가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. 육 번 스카이 로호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권 이 번 벌마의 전사, 바깥쪽 오 번 크레이지칸, 그리고 육 번 스카이 로호, 여기에 삼 번 볼프스킹맨이 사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오 위는 팔 번 추월의 반석, 육 위는 십 번 판타스틱 월드, 칠 위는 구 번 커넥트 마린이 뒤쫓습니다.
이 번 벌마의 전사 최시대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안쪽에서 선두를 지킵니다만 바깥쪽 오 번 크레이지칸과 육 번 스카이로호도 만만치 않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외곽에서 성큼성큼 선두권 가담해 나오는 삼 번 볼프스 킹맨입니다. 삼 번 볼프스 킹맨이 빠른 걸음으로 바깥쪽 추격전에 나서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크레이지칸으로 바뀌었습니다. 김동영 기수 한장 오 번 크레이지칸과 안쪽에서는 십 번 판타스틱 월드, 바깥쪽에서는 삼 번 볼프스 킹맨입니다. 삼 번 볼프스 킹맨과 안쪽 치고 나오는 십 번 판타스틱 월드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판타스틱 월드 김혜선 기수, 올해 용띠 기수인 김혜선 기수 십 번 판타스틱 월드와 단독 선두 이 위는 삼 번 볼프스 킹맨이고 바깥쪽 구 번 커넥트 마린이 뒤쫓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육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바깥쪽 칠 번 꿈의 황제, 안쪽에서 육 번 이치 빠른 출발로 육 번 칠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에서 오 번 민영신화가 안쪽에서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섰고 바깥쪽 칠 번 꿈의 황제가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인코스 오 번 민영신화와 그 안쪽에서는 이 번 리듬조이가 차분하게 삼 위권을 따라갑니다. 중위권 외곽으로 구 번 우듬지, 안쪽에서 팔 번 강력신화, 그 안쪽 사 번 명가으뜸과 인코스에서는 삼 번 지존무상이 중하위권에 십 번 광해전사와 최하위권에 일 번 가속직진이 머물러 있습니다. 삼 코를 돌면서 선두는 안쪽 이 번 리듬조이 오 세 암말입니다. 바깥쪽 오 번 민영신화, 구세마 나윤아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오 번 민영신화, 이십사 주 만에 출전한 휴양마, 바깥쪽 팔 번 강력신화와 그 안쪽에서는 칠 번 꿈의 황제, 중위권 외곽으로 구 번 우듬지와 안쪽에서 사 번 삼 번 두 마리 말을 계속해서 견제해 나갑니다. 선두 이 번 전현주기수의 리듬조이 일마신차, 안쪽 오 번 민영신화가 이 위권에서 바깥쪽 팔 번 강력신화와 함께 이 번, 오 번, 팔 번, 삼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이 번 리듬조이 오 세 암말 전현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이 번 리듬조이 관심마인 가운데 바깥쪽 팔 번 강력신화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오 번 민영신화가 근소하게 삼 위권 밀려 있습니다. 가장 외곽으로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는 바깥쪽 칠 번 꿈의 황제와 인코스에서는 삼 번 지존무상 만만치 않은 걸음, 선두는 이 번 리듬조이, 격차는 일마신차 바깥쪽 팔 번 강력신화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이 번, 팔 번 두 마리의 승부, 바깥쪽 다시 한번 팔 번 강력신화, 안쪽 이 번 리듬조이 구심에서 이 번, 팔 번, 칠 번, 이 번, 팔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출발대 열립니다. 부산 경남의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. 한가운데 육 번 텐그레가 빠른 출발 보입니다. 안쪽에서 삼 번 헬로 선샤인과 오 번 마이 맨트라가 치고 나면서 이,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외곽에 치고 나오는 십 번 오케이드림, 진겸 기수와 함께 바깥쪽 사 위, 레이팅이 가장 높은 말입니다. 육 번 탱그레를 앞세우고 이마신 뒤에서 삼 번 헬로 선샤인이 단독 이 위권 자리 잡았습니다. 바깥쪽으로 오 번 마이 맨트라, 그 뒤에 십 번 오케이드림, 안쪽으로는 사 번 고운클래스가 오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일곱 마리, 가장 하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말은 팔 번 투투플라잉과 구 번 해운대스타 선두그룹 뒤쪽에 자리 잡았습니다.
중하위권에는 칠 번 우승강자와 일 번 석세스 배틀, 가장 뒤에 이 번 언매치드가 따라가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육 번 탱그레가 안쪽에서 여유있게 선두 지킵니다. 바깥쪽 추격하는 삼 번 헬로 선샤인, 육 번 삼 번, 안쪽에서는 사 번 고운클래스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남거리 이백오십 미터, 육 번 탱그레 선두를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, 어렵게 어렵게 선두를 지킵니다. 안쪽에 계속해서 도전해 나오는 사 번 고운클래스, 사 번 여기에 구 번 해운대스타와 외곽에서 삼 번 헬로 선샤인, 칠 번 우승강자까지 종반 대혼전 상황에서 구 번 사 번 바깥쪽 칠 번, 구 번 칠 번 사 번 삼 번.
경주리 천백십 미터 제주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사 번 금난지교, 바깥쪽으로는 육 번 탐나신비, 그리고 외곽쪽으로 구 번 역발산, 십 번 공간비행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불꽃질주가 가세합니다. 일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일 번 불꽃질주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오 번 시긴트, 구 번 역발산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사 번 금난지교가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불꽃질주와 오 번 시긴트, 구 번 역발산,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역발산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일 번, 오 번, 구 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사 번 금난지교 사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삼 코너 들어섭니다. 일 번과 오 번, 구 번 세 마리가 초반 이후에 계속 선두 접전을 펼치고 있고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. 사 번 금난지교 삼, 삼 하신가량 뒤쪽에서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삼 번, 육 번, 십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면서 이제 선두 마필들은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일 번 불꽃질주와 오 번 시긴트, 구 번 역발산 계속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한 가운데 사 번 금난지교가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사 번의 역주가 붙기 시작하고 뒤쪽에서는 삼 번, 팔 번, 외곽쪽으로 십 번도 따라붙습니다. 안쪽 오 번과 이제 구 번 싸움으로 합치게 됩니다. 안쪽 오 번 시긴트와 구 번 역발산, 그 뒤쪽 외곽쪽으로 삼 번 미래세상, 칠 번 양대산 따라붙습니다. 그리고 사 번 금난지교도 가세합니다. 외곽쪽 치고 나오는 칠 번 양대산 바깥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칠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선두는 칠 번 양대산이 잡고 있습니다. 칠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금난지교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 팔 번 삼 위까지 칠 번, 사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육 경주입니다. 오 등급 말 여덟 마리가 천삼백 미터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. 사 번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면서 단독 선두로 출발하는 경주 초반입니다. 그리고 안쪽에서 일 번 러닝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추격합니다. 일 번 러닝트리가 안쪽에 바깥쪽으로 삼 번 플라잉 레이스와 다실바 기수, 그리고 오 번 아무르와 김어수 기수, 육 번 라카르타와 이성재 기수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. 칠 번 원더풀 큐티가 윤영석 기수와 함께 선두그룹 쫓고 있고 뒤쪽에 이 번 퀸오브조이 그리고 팔 번 해피 브리에나가 위치해 있습니다.
첫 번째 코너 지나면서 곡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사 번 아리온퀸 정동철 기수와 함께 여전히 선두 잡고 있습니다. 안쪽 인코스에는 일 번 러닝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사 번과 일 번, 그리고 바깥쪽에 육 번 라카르타 이성재 기수와 함께 선두 바짝 붙어갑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습니다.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안쪽에 일 번 러닝트리 그리고 사 번 아리온퀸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. 러닝트리냐 아리온퀸이냐, 뒤쪽에서는 삼 번 플라잉 레이서 그리고 오 번 아무르가 따르고 있고 가운데 칠 번 원더풀 큐티도 함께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. 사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입니다. 사 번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선두 잡고 있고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 정동철 기수와 아리온퀸 점점 선두를 굳혀갑니다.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 아리온퀸 뒤를 따라서 칠 번 원더풀 큐티와 삼 번 플라잉 레이서, 바깥쪽에 오 번 아무르도 있습니다. 사 번 아리온퀸이 여유있게 결승선 그대로 정동철 기수 통과합니다. 이어서 칠 번 삼 번이 들어옵니다.
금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천이백 미터 출발했습니다. 사 번 태왕건, 오 번 웅진신화가 한복판에서 선두를 잡았고 십 번 연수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면서 십 번이 선두를 이끕니다. 사 번, 오 번, 십 번 세 마리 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마필입니다. 십 번 연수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오 번 웅진신화 그리고 사 번 태왕건이 삼 위로 뒤쪽 육 번 달의 전사와 일 번 무소부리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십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오 번과 사 번이 바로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마신, 삼 마신가량 뒤쪽에서는 일 번 무소부리와 육 번 달의 전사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이 번 어스칼, 칠 번 단디우가 중위로 후미 쪽에서는 삼 번, 구 번, 팔 번 따라붙습니다. 선두 십 번 연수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사 번 태왕건, 오 번 웅진신화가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십 번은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섭니다. 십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습니다. 십 번 연수가 이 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태왕건과 오 번 웅진신화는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이, 삼 마신가량 뒤쪽 일 번 무소부리와 육 번 달의 전사는 사, 오 위권 선두 십 번, 오 번, 사 번이 계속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아직까지는 십 번 연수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사 번 태양건, 오 번 웅진신화가 치고 나오면서 십 번, 사 번, 오 번 싸움이 이어집니다. 뒤쪽에 있는 마필들 이 번 어스칼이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외곽 쪽으로 구 번 일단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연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사 번 태양건이 이 위까지, 그러나 이 번 어스칼과 바깥쪽 구 번 일단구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구 번 일단구 외곽 쪽 치고 나오면서 사 번과 십 번 선두 싸움, 이 번, 구 번은 삼, 사, 이, 사, 바깥쪽 사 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사 번, 십 번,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칠 경주입니다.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를 달리기 시작하는 열 마리의 말과 열 명의 기수들입니다. 칠 번 비케이헌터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초반입니다. 그 뒤를 따라서 삼 번 배틀크라이와 모준호 기수, 안쪽에는 톱프렌드와 최시대 기수가 있습니다. 바깥쪽에 육 번 백투더 챔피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습니다. 선두는 칠 번 비케이헌터입니다. 바깥쪽에 육 번 백투더 챔피언 함께 따르고 있고 가운데 삼 번 배틀크라이가 위치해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일 번 톱프렌드, 칠 번과 육 번의 선두 싸움, 육 번 백투더 챔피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탈환했습니다. 그리고 삼 번, 일 번, 이 번과 오 번 순, 그 뒤에는 사 번과 팔 번이 따르고 있습니다. 구 번 아델 호랑이 이효식 기수와 함께 뒤쪽에서 십 번 부미스타도 권오찬 기수와 함께 뒤쪽에서 경주 초반 끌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이제 중간 지점에 위치했습니다. 칠 번 비케이 헌터와 다실바 기수, 그리고 육 번 백투더 챔피언과 서승훈 기수, 여전히 이 두 마리의 말이 함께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. 육 번, 칠 번의 선두 싸움, 이렇게 해서 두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고 일 번과 삼 번이 삼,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 번 콩코드 파크는 진겸 기수와 함께 오 위, 바깥쪽에 팔 번 파이널 프런트 유광희 기수와 함께 붙어 있습니다. 이제 곡선주로를 지나고 있는 말들입니다. 칠 번 비케이 헌터와 다실바 기수, 그리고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백투더 챔피언, 여전히 선두 싸움 아직까지 두 마리의 말들이 벌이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일 번 토프렌드와 삼 번 배틀크라이 최시대 기수와 모준호 기수가 각각 기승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습니다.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칠 번 비케이 헌터 다실바 기수와 함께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비케이 헌터가 선두, 그리고 바짝 육 번 백투더 챔피언이 따르기 시작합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백투더 챔피언이 선두를 따르는 사이 안쪽에는 오 번 콩코드 파크 진겸 기수와 함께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. 하지만 선두는 여전히 칠 번 비케이 헌터와 다실바 기수입니다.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비케이 헌터와 다실바 기수 선두, 그리고 오 번 콩코드 파크와 육 번 백투더 챔피언이 따릅니다. 백 미터 남은 지점 칠 번과 오 번의 대결, 그리고 육 번도 따르고 있습니다. 오 번이 역전에 성공했고 오 번 콩코드 파크 진겸 기수와 함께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를 달리기 시작한 열한 마리의 말들입니다. 초반에 구 번 하늘질주 진겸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. 뒤쪽에서 십일 번 로켓소리, 그리고 안쪽에 육 번 골든 함께 뒤따르고 있습니다. 구 번 하늘질주, 그리고 십일 번 로켓소리, 육 번 골든, 이 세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고 뒤를 따라서 칠 번 금화 패셔너트가 이성재 기수와 함께 따라갑니다. 그리고 안쪽에 일 번 황후대장군, 그리고 바깥쪽으로 이 번 부경천사, 삼 번 골든웨이브 위치해 있고 사 번 벌교의 꿈 가장 바깥쪽에 있습니다. 뒤에는 오 번과 십 번 그리고 팔 번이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. 가장 앞서고 있는 말 구 번 하늘질주입니다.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 잡고 있고 바깥쪽에 칠 번 금화 패셔너트와 이성재 기수, 그리고 사 번 벌교의 꿈 김동현 기수와 함께 위치해 있습니다. 육 번 골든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구 번이 점점 앞서기 시작하고 사 번이 따라붙습니다. 구 번 하늘질주 그리고 사 번 벌교의 꿈, 안쪽에는 일 번과 육 번이 있습니다. 구 번 하늘질주와 진겸 기수, 사 번 벌교의 꿈과 김동현 기수, 안쪽으로 일 번 황호대장군과 윤영석 기수, 그리고 육 번 골든과 다실바 기수, 안쪽에 또 오 번 디스파이트 윈과 서승훈 기수가 있습니다. 백 미터 남은 지점 오십 미터로 향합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 오 번 디스파이트 윈 압도적인 거리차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오 번 디스파이트 윈 서승훈 기수와 함께 했습니다.